네, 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아, 오늘도 그 사실은 저 지금 경주에 와 있습니다. 경주에 강의하러 왔다가 어, 강의장 구석에서 어, 라이브는 어차피 시간이 없어서 못하였고요. 그래도 시장에 대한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려고 녹화 영상을 지금 열심히 구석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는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저는 다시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에 올라가겠죠. 서울에 올라가서 영상을 업데이트하기에는 뭐 열두 시가 넘어서 서울에 도착할 테니까 그럴 수는 없어가지고 그래도 노트북과 마이크와 장비를 들고 내려가서 강의 끝난 다음에 지금 얼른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경주입니다. 뭐 그건 그렇고 뭐 헛소리고요. 제가 경주에 있든 울산에 있든 포항에 있든 간에 시장은 항상 보고 있고 여러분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역시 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는 반등하고 있지 않겠냐. 그죠? 하다못해 그것이 기술적 반등이든 베어마켓 랠리든, 그죠? 하다못해 무엇이 되는가는 그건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때까지 내내 주장해왔던 주가가 바닥이 우린지 얼마인지 우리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주가가 돌아서기 위해서는 하다못해 물증이 있어야 된다. 물증. 그죠? 물증. 물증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죠. 그죠? 그 물증이란 게 좋기로야 기준선을 넘기고 주가가 후행 스패닝 캔들을 넘어서고 주가가 구름 위로 넘어가는 게 가장 좋은 물증이긴 합니다만은 그에 앞서 가지고 하다못해 단기적으로라도 알에스아이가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이라서 돌파하면은 그래도 과거에도 삼십 선 돌파했을 때 여기도 있네요. 과거에 삼십 선을 넘었을 때 그래도 조금씩이나마 반등했으니까 이번에도 삼십 선만 돌파해라. 그러면 좀 더 반등할 수 있지 않겠냐 라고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물증이죠. 그죠? 그게 이정표죠. 그게 드디어 어제 주가가 반등하고 오늘도 반등하면서 결국은 이정표 알에스아이가 오늘 마감가는, 그죠? 오늘의 마감가는 확실하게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 넘었었죠. 그죠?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앞으로 갈 거다. 어디까지 갈까요? 일단은 소박하게, 소박하게 기준선에 걸쳐 있는 정도, 그죠? 한 이천오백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겠냐. 물론 좀 더, 더 욕심을 내어서 주가가 더 올라가서 이천오백 기준선을 돌파하고 쭉쭉쭉 더 올라가서 이 우리가 내내 말씀드리고 있는 이천오백사십육을 넘어가게 된다면, 아, 그때는 이게 단순하게 우리가 말하는 삼 다시 사라든지가 아니고 큰 사, 그죠? 큰 사가 되고, 그래서 그때부터는 주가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좀 더 많아지죠. 그죠? 사 번 파동과 일 번 파동이 겹치지 않는다는 파동 불변의 법칙에 따라서 생각해 본다면 어디입니까? 저 위에까지, 그죠? 한 이 근처까지 삼천도 넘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죠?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이 반등이든 기술적 반등이든 반등이든 베어마켓 랠리든 간에 일단은 단기 반등의 신호는 나타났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을 넘어섰죠. 그래서 당장에는 그동안 워낙 떨어진 것도 많고, 그러니까 그리고 일목에서 말하는 대로 구름과의 이격, 이 꽤 멀어진 상태이다 보니까 이격을 좁히려는 측면에서도 주가는 한동안 반등할 거다. 일 차적으로 일단은 기준선 근처까지라도 일단 기대해보자 라는 말이 됩니다. 그죠? 아, 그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코스닥도 보다시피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을 넘어섰다, 넘어설 것이 눈에 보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주가가 으쌰으쌰으쌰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은 기준선 근처 더 넘어가면은 후행선편과의 관계에서 뭐 구름대 하단 정도까지도 갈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만은 그거는 나중 이야기고요. 일단은 기준선을 넘기는 팔백 선을 넘어서는 것부터 일단 한번 기대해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외국인도 많이 사게 됐습니다만은 외국인이 별로 안 샀군요. 그죠? 그런데 달러 대 원화 환율은 다소간 해외 시장에서 좀 주춤거렸죠. 그죠? 전반적인 추세는 제가 이 그래프를 그려두지 상승세이긴 합니다만은 고점에서 천삼백 원 넘어선 다음에 정책 당국의 구두 개입도 있고 정부의 우려도 있고 해외 시장에서 달러 인덱스가 약간 주춤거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 달러 대 엔화 환율이 엔입니다. 엔화 환율이 백삼십육을 넘어섰다가 약간 주춤거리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경우에도, 그죠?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경우에도 천삼백 원 넘어선 다음에 잠시 주춤거리는 요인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약간 주춤거리겠죠. 사실은 저는 달러 대 원화 환율의 경우에는 지표를 씨씨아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씨씨아이. 씨씨아이는 알에스아이보다 훨씬 더 민감합니다. volatile 합니다만은 대신에 신호가 빠르죠. 그죠? 그래서 씨씨아이를 보면은 씨씨아이 상으로 봐서는 뭡니까? 이 백선, 그죠? 플러스 백선, 마이너스 백선이 우리가 기준점인데 이 마이너스 플러스 백선을 오늘, 어제 오늘 밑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더 조정이 있을 것 같다라는 말이 됩니다. 환율이 떨어진다면, 달러 대 원화 환율이 떨어진다면 주식시장으로 봐서야 상당히 고무적인 현상이지 않겠냐. 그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간밤에 미국 시장은 뭐 알다시피, 그죠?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금요일날 미국 시장 많이 올랐습니다. 나스닥도 올랐고, 그죠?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 시장에도 하나의 원동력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물론 어떤 때는 미국은 오르는데 우리나라는 또 오히려 떨어지고 미국하고 관계없이 우리 시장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큰 흐름상으로 본다면 미국 시장이 맛이 가는데 우리 시장이 좋을 리는 없죠. 근데 지금은 미국 시장이 오히려 며칠 동안 으쌰으쌰으쌰 바닥에서 돌아서고 있죠. 이걸 가지고 뭐 베어마켓 랠리인지 뭐 저, 어, 추세적 상승인지 또는 기술적 반등인지 그건 따지지 말고 일단은 바닥에서 이거 씨씨아이가 보고 있습니다. 씨씨아이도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타났으니까, 그죠? 나타났으니까 올라갈 거다. 과거 예를 봐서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소박하게 일단은 기준선 근처까지를 목표로 잡아보자. 올라가더라도 얘가 후행 스팬이 캔들에 걸릴 테니까 아마 기준선 좀 더 넘어가면은 구름대 하단 정도 이 근처까지는 좀 더 갈 수 있지 않겠냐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죠? 뭐 해외 시장에서 제가 내내 말씀드립니다만은 중학개미 별, 동학개미 별별 없다, 서학개미 별별 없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중국하고 러시아 시장이 잘 가고 있지 않냐. 중국, 중학개미 좋다. 실제로 그 이후에 꾸준하게, 그죠? 구름이 올라왔으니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특별하게 중국이 좋아서나 싫어서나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죠? 뭡니까? 단순하게 차트를 볼 때 구름 위로 나왔지 않냐. 기준선 위로 올라왔지 않냐. 후행 수편이 캔들 넘어섰고 구름도 넘어섰지 않냐. 그러니까 얘는 근본적으로 상승세일 수밖에 없지 않냐 라는 말입니다. 물론 가다가 조정을 받고 가겠죠. 그죠? 하지만 큰 흐름상으로 봐서는 상승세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삼성전자 그동안에 아빠가 소름에서 헤매다가 내내 하락세를 보이다가 그야말로 하락세로 내내 보이다가 하락세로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죠. 그죠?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뭐 지금 씨씨아이가 를 제가 표시했습니다만은 비단 씨씨아이가 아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알에스아이를 볼까요? 알에스아이를 보더라도 알에스아이가 그죠? 드디어 이제 뭐 삼십 선을 오늘 아슬아슬하게 이십구 점 공사니까 아직은 못 넘었네요. 하지만 내일 정도 되면은, 어, 삼성전자도 이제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을 넘어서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면 좀 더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한 어, 육만 삼천 원 정도까지 기준선 근처까지로 갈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동안 하락폭도 많이 컸고 또 하나는 구름과의 이격이 많이 벌어졌다. 이런 측면에서 이 간격을 좁히려는 반등이 하다 못해 기준선 근처까지라도 나타나지 않겠냐. 이 간격이 벌어진 것을 그저 좁히려는 그림이 나타나리라고 보여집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입장이죠. 그죠? 하이닉스도 돌아서고 있고 뭐 기준선 근처까지 이죠. 네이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네이버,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 카카오다 반등세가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게 과연 여기서 바닥이라고 말할 수 있겠냐? 반등하는 걸 알겠는데, 반등 알겠는데, 반등한 다음에 어떻게 될까?
우리가 무슨 점쟁이여서 예? 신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자, 지금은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추세적인 상승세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죠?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미래, 너무나 먼 미래, 십 년 후의 일보다는 당장 단기적으로 얘가 간다면 어떻게 어쩜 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부산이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이정표상으로 봐서 지금 다음에 돌, 톨게이트는 어디쯤 될까 하는 정도는 우리가 마음속으로 둘 수 있죠. 어디까지요? 아, 대상, 대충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한 기준선 정도까지는 일단적으로 단기적으로 목표를 삼아보자 이거죠. 그래야 그러면 후행 span을 본다면 항상 후행 span이 현재 전부 다, 다 캔들 밑에 있는 거니까 이 후행 span이 이십육 일 전에 캔들과의 관계에서 저항을 받을 것이고, 그러면 주가도 올라가면서 후행 span이 구름 내 하단에 걸쳐 있을 테니까 여기에 저항을 받을 테니 여기서 기준선 넘긴 다음에 그 다음 목표는 구름의 하단, 그 다음에는 구름을 넘기는 거죠. 단계적으로 목표를 삼아야지 처음부터 먼 미래, 카카오 같은 경우에 앞으로 길게 봐서 뭐 여기까지 갈 거다. 현실적으로 봐서는 어떻게 본다면 허황된 목표죠. 그죠? 그죠? 뭐 그렇게 말하기가 쉽습니다만은 그렇게 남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건 좋습니다만은 그게 실제로 우리 트레이딩에는 아무런 도움이 못 됐다는 거죠. 단기적으로 일단 기준선까지 갈 거다. 그런 다음에는 아, 구름 상단까지 하단까지 가보지 않겠냐. 그 다음에는 구름 상단. 그래서 차곡차곡 야금야금 움직이면서 그때마다 그에 맞는 전략을 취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구름 하단에서 이렇게 될 거냐 이렇게 될 거냐 양쪽으로 고민하다가 현재는 뭐지 구름 하단에서 저항을 뚫고 구름 위로 올라왔죠. 그죠? 아, 단박, 단박에 오늘 구름 위로 넘어오지 못했습니다만 구름 위로 길다란 꼬리를 내는 거 봐서 잘못하면은 그동안의 압박과 서름에서 다시 시장이 조-, 좋아질 만한 그런 분위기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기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내려왔다가 보통의 경우는 구름 밖으로 나왔다가 구름의 지-, 저항을 받고 도로 밀리는 것이 보통입니다만은 지금은 길다란 짱대 양선을 그리면서 기준선을 뚫었을 거예요. 뚫었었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후행스핀의 캔들을 못 넘겼으니까 당장에 적극 매수까지 안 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후행스핀에 못 넘겼다는 이유로 타진 매수 아니더라도 정찰병 정도 보내는 매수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얘가 앞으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움직이면서 주가는 후행스팬은 캔들의 저항을 받으면서 주가는 구름 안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리라 라고 예상됩니다. 일단은 그래도 구름 밑에 있을 때에 비해서 상당히 상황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이 되죠. 엘지화학은 어떻습니까? 기준, 구름 밖으로 나온 다음에 기준선에서 잘 지지를 받고 잘 버티겠죠. 그죠? 다시 상승세로 돌아설 공산이 매우 높아지고 있다가 보여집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요. 같은 이차 전지 관련주이긴 합니다만은 얘는 구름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구름 밑에서 해먹 있다가 역시 오늘은 꽤 오르면서, 그죠? 기준선에서 딱 저항을 받고 있죠. 자, 여기는 이게 중요하죠. 내일도 계속 올라서 기준선을 넘기게 된다면 아까 현대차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더 상승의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내일 기준선을 못 넘기게 된다면 좋다 말았죠. 다시 아래쪽으로 갈 확률이 좀 더 높죠. 그러니까 오늘 올랐다 그래서 광분하기보다는 좀 더 움직임을 단기적으로 조심조심 보시라라는 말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로는 역시 뭡니까? 에코프로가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가 유상, 그 무상증자 권리락이 되는 바람에 차트가 제대로 잘 되지, 그 그림이 제대로 잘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전반적인 흐름은 뭡니까? 구름대 위에서 꾸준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죠. 이런 비슷한 모습이 그동안에 제가 얘가 저라도, 그죠? 저라도 매, 그 소위 말해서 뭡니까? 매혹되겠다 그랬던가요? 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더라? 그 단어를 잊어먹었습니다만은 저라도 아, 뭐 유혹당하겠다. 그죠? 유혹당하겠다고 말씀드렸던 코스모 신소재. 그죠? 신소재. 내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롯데지주. 이런 것들은 구름 위로 가니까 꾸준한 상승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자, 자, 달러 대 원화 그 주식시장은 일단은 그래도 위기에서는 벗어난 걸로 보입니다. 그렇죠? 이제는 알에스아이도 그렇고 뭔가 과거 예를 들어서 알에스아이가 바닥에 돌아섰을 때 반등한 경우가 많았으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되리라 기대해 보고 있죠. 그죠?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단은 뭐 큰 거창한 목표를 삼기보다는 일단은 기준선 근처까지 가, 가보지 않겠냐. 그 다음에 이천사백오십, 이천오백사십육, 그죠? 그 다음에 구름이 뭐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단계적인 목표를 정하되 일단은 아직까지는 추세적 상승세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보다는 뭡니까? 반등의 차원에서 보수적으로 아직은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바닥에서 안 사도 되죠. 그죠? 추세를 확인하고 들어가시라. 아직까지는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섰다고 확인은 하기가 어려우니까 반등의 차원으로 접근하고 싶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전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뭐 여건상 오늘만 이제 이렇게 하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다시 또 라이브로 돌아가니까 그때 가서 여러분들의 질문도 받고 생생한 시장의 경험담과 경, 뭐 앞으로의 전망, 전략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라이브 시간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